골뱅이 잘 손질한 거예요. 여기에 입맛 돋구게 오이소박이, 오이소박이 김치가 들어갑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맛있는 라면 더 맛있게 오이소박이. 그래서 입맛을 살려주는 거예요. 청양고추 보글보글. 오이지 할 때 뜨거운 물 보면 아삭한 그 느낌처럼 오이지도 라면 끓을 동안 아삭아삭하고 먹을 때까지도 아삭아삭해요. 여러분 즐겨보세요. 입맛 살려주는 오이소박이가 들어간 라면이에요. 오이소박이를 심심하게 한 거라 짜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이소박이 국물도 넣어주어요. 골뱅이가 그냥 먹으면, 골뱅이가 데쳐서 그냥 먹으면 그렇게까지 매끌매끌한 성분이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 입안에 들어갔을 때 매끌매끌한 성분이 아주 많이 나와요. 라면에 들어간 것이. 골뱅이 거품은 걷어내고 입맛 살려주는 오이가 들어가서 아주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먹을 때는 오이를 쭉쭉 찢어서 라면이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맛있겠죠? 정말 맛있어요. 라면은 아직 안 익었어요. 오늘 칼국수 라면 넣어봤어요.